안녕하세요, 네러TV입니다. 오늘 어제 8802S가 도착을 했어요. 그래서 청룡도 다 만들어서 리뷰하기 전에 먼저 이거에 대한 언박싱을 만들었습니다. 8802S 이 자체도 아주 다반스럽게 만들었죠. 기존에 있던 화려한 그 아트가 그려져 있는 게 아니라 그냥 단순히 다반 특유의 그런 박스로 되어 있어요. 그리고 두께도 무지하게 두꺼워요. 지금 이렇게 되어 있는 거는 기존 영상이 날아가서 <laughs> 다시 찍는 거니까 그건 좀 이해해 주시고요. 자, 그러면 이 박스를 열어보도록 할게요. 자, 이렇게 보시면은 박스 하나가 더 있습니다. 이게 뭘까 많이 생각을 해봤는데 보니까 빛의 날개가 이렇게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게 두꺼워요. 기존 런너는 요거에 한 3분의 2 정도 두께밖에 안 되는데 이게 들어감으로써 더 크게 나왔거든요. 어떻게 보면은 지금 현재 8802가 빛의 날개는 미포함인데도 가격대가 7만원이고 지금 제가 봤을 때 뭐 이제 생산 잘 안 하니까, 근데 이거 자체가 이제 7만원대로 해가지고 했는데 아무래도 추후에는 이 제품 가격이 더 올라가겠죠. 현재로 놓고 봤을 때는 오히려 이 빛날 가게를 포함시킨 가격이래 가지고 아마 요번에 사지 않으시면은 아마 한 9만원대까지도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 중국제 제품 특성상. 아니면은 계속 생산해주면은 가격이 뭐 크게 올라갈 것 같진 않거든요. 그래서 이 제품 자체는 빛날이 포함이 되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어요. 빛날 퀄리티를 보시면은 기존에 있던 빛날보다는 좀 더 깔끔하게 나온 것 같습니다. 그 기존 거는 뭔가 좀 색이 뭔가 좀 그랬는데 얘 같은 경우는 깔끔한데 그래도 여기 보시면은 게이트 자국이 그대로 이렇게 있어요. 이건 어쩔 수 없나 봐요. 얘네들 게이트, 이거는 따로 자기가 게이트 자국을 이렇게 좀 해줘가지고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게이트 자국들이 좀 있습니다. 그래도 전에 있던 빛날은 뭔가 좀 색감이 좀 그랬는데 이거는 깔끔하게 색감이 잘 나온 것 같습니다. 오히려. 그렇기 때문에 빛날도 나쁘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어요. 자, 그리고 이제 이렇게 설명서는 기존 거랑 뭐 크게 다름이 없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. 그리고 여전히 없는 데칼 가이드. 기존 소울블루하고 기존에 있는 제품의 색하고 좀 다른 면들이 좀 많이 있죠. 특히 여기 같은 경우는 회색빛이 들어가는 요 파츠 같은 경우는 요렇게 하늘빛이 조금 있는, 하늘빛을 더 섞은 그런 색이 좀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또 하나, 기존에 있던 푸른색도 어떻게 보면 좀 더 진한 남색에 조금 가까운 파란색, 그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요 금장 같은 경우도 보면은 진짜 색놀이라는 게 느껴지는 게 기존 8802하고의 그런 느낌이 똑같아요. 세척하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특히 여기 날개 같은 경우도 기존의 날개하고 색깔이 완전히 좀 다르시죠? 요거는 파란색에 가까운, 코팅 파란색에 가까운 건데 요거는 그냥 그런 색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요거는 똑같네요. 색이 똑같고. 그리고 여기 좀 특이한 게 베이스가 이게 기존 하얀색에서 검은색으로 바뀌었어요. 그리고 요게 좀 바뀐 게 조금 좀 다른 느낌이고요. 그리고 기존과 똑같다고 느낀 게 특히 요 부분 있죠. 뭐 만들어 보신 분은 잘 아시겠지만 여기 이 허리 라인 쪽 거기거든요. 여기가 약간 좀 약하게 이렇게 단계가 되어 있고 이렇게 칠한 건데 기존과 거의 비슷하게 그냥 뭔가 층지게 이렇게 색칠해 놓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은 그대로 줍니다. 그리고 내부도 보면은 그 전보다는 좀 더 깔끔해지긴 했습니다. 그전에는 좀 군데군데 안 칠해져 가지고 은색빛이 좀 많이 있는데, 그래도 얘 같은 경우는 웬만한 거는 다 칠해 있고 그냥 뭐 너무 안쪽에 있다던가 뭐 이런 거는 좀 안 칠해져 있는데, 실질적으로 조립감은 어떨지는 진짜 모르겠어요. 우선은 한번 좀 봐야 되긴 하는데, 요거는 제가 몸통 부분은 한번 제작을 해가지고 한번 또 해보도록 할게요. 그리고 또 하나 다른 게 데칼입니다. 데칼. 기존의 스티커는 다 똑같습니다. 예, 스티커는 다 똑같기 때문에 따로 그거 할 건 없고, 그리고 이 데칼이 좀 다른 게 좀 더 많이 금장빛이 좀 납니다. 지금 이게 잘 보이시죠? 이거 금장빛이 나죠? 이렇게. 이게 기존의 8802의 그 데칼입니다. 그러니까 완전히 달라요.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도 이게 똑같이 나오면 어떡하나 싶었는데, 실질적으로 봤을 때 오히려 이쪽이 좀 더 이렇게 금장 이렇게 비치죠. 이 기본 데칼도 상당히 충실하게 잘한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완전 이 데칼도 되게 마음 들게 좀 바뀌었습니다. 그러니까 기존 싸지 데칼 쓰셔도 되지만 기존 데칼을 써도 크게 나쁘지 않겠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어요. 그 다음에 기존에 이런 파란색 부분들이 다 이렇게 이 소울블루 색으로 이렇게 또 바뀌었다는 거, 완전히 색깔이 다르죠. 네, 그렇게 바뀌었으니까 와, 진짜 어떻게 보면은 이 기존과 똑같아 가지고 조립감은 어떨지 그런 것도 궁금하긴 한데, 이거에 대한 거는 제가 했을 때 프레임은 어차피 제가 아직 발매는 안 됐지만은 메탈 프레임이 오기로 예약이 되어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제품은 기존 거 외장은 냅두고, 그러니까 메탈 프레임을 안 사시는 분들을 위해서 요 프레임만 조립해 가지고 한번 좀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. 그렇게 할 계획으로 있고요. 그 다음에 그리고 또 하나, 기존의 메탈 프레임이 요 부분에 강화 메탈릭이 되느냐가, 기존에 이게 제가 지금 부부지 모델에 적용했던 이거 요 파츠거든요. 아무래도 그거는 안 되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요번에 이걸 만들 때 이거를 그냥 빼가지고 부부지 모델 요 파츠로 이렇게 강화시켜서 한번 제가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. 그게 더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메탈 파츠가 오면은 그때 또 전체적으로 해가지고 리뷰를 하도록 하고요. 그 전에는 프레임만, 그 본체 프레임만 조립을 해서 리뷰를 해보도록 할게요. 우선은 제일 몸통 쪽에 라인의 그 부분이 잘 안 되는 부분들이 좀 있어요. 그래서 우선은 그 부분을 한번 살짝 조립해 가지고 이게 똑같은지 아닌지, 아니면 조립감이 어떤지 그 부분을 살짝 맛볼 수 있게 한번 조립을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이 부분을 한번 해볼 거예요. 특히 이 부분이, 요 부분이 가장 조금 좀 많이 좀 애매했던 부분들이거든요. 특히 요걸 만들고 요거까지 한번 해볼게요. 요것도 약간 좀 그런 게 있거든요. 한번 조립을 해보도록 할게요. 좀 나아졌나? 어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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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끝에 부분. 어라?
응? 응? 어? 우와! 와, 기존보다 조립감이 좋아졌습니다. 실질적으로 얘가 이걸 왜 하냐면은 기존의 8802는 요거를 안 하고 그냥 움직이면은 빡빡해가지고 안 움직였거든요. 부러질 수 있다고도 했었어요. 이 부분이 되게 부드러운데요? 여러분, 이 제품 조립감도 좋아졌어요. <laughs> 우와, 진짜 요거 잠깐 만들어 봤습니다. 진짜 영상 잠깐 했는데 <laughs> 조립감 좋아졌습니다. 우선은 이거 가지고 예단할 수는 없지만은 가장 대표적인 게 이게 잘못하면 부러진다 해가지고 완전히 그 외장을 하고 나서 움직여야 될 정도로 그렇게 빡빡한 그게 있었거든요. 되게 부드러워요. 몸통 쪽에 가장 대표적인 게, 그래서 강화할 때도 이쪽이 나온 이유가 그런 이유들이 있었거든요. 부부지 모델에서도 이 몸통 쪽 이게 나온 이유가. 근데 와, 기존 8802와는 완전 다르다고 저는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. 우선은 프레임 전체를 맞춰봐야 되지만은 요거 하나로 봤을 때는 진짜 좋아졌다는 거는 확실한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그 테스트 조립까지 마쳤는데요. 설레발일 수도 있습니다. 이거 하나만 했을 때도 좋아진 걸 보니까 그래도 얘네가 8802S로 하면서 S를 붙이면서 발전된 8802를 만들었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뭐 우선 전체적으로 프레임을 만들어 봐야 되겠지만은 만약 만들어서 좋다면은 그 전에 8802가 갖고 있던 그런 문제점이 어느 정도 해결된 다반의 제품이길 바라면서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그러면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히 계세요.